이야, 지금 뭐 시바이누 차트 보면 정말 답답합니다. 고구마 한 100개 먹은 것 같아요. 자, 그 답답함 분명 이 영상으로 풀어드릴 겁니다. 나중에 안 보시고 손절했다, 야, 이거 좀 더 기다릴 건데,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시바이누 왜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보겠습니다. 최근에 시바이누 롱 숏 포지션의 흐름입니다. 자, 5월 말 정도 되니까 롱의 포지션 청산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고점에서부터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그런 흐름 때문에 롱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롱 포지션의 청산이 굉장히 많았다. 그런데 그 이유는 이후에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시바이누 0.0351에서 샀는데 지금 한 2% 정도 빠졌어요. 여기서 손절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 2% 빠졌는데 손절을 한다. 이건 말이죠. 삼성전자가 2% 빠졌는데 손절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2% 빠졌는데 손절합니까? 절대 안 한다는 거죠. 자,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예요. 시바이누에 대해서 매수한 이유가 명확하다면 결코 2% 빠졌다고 손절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시바이누 매수한 이유를 여러분에게 딱 두 가지 말씀드릴 겁니다. 이 두 가지로 저와 함께 시바이누 끝까지 들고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시바이누 정말 팔고 싶게 만들죠. 뭐 이건 횡보도 아니고 야금야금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더 답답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자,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의 흐름이 거의 비슷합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딱 비교해 놓고 보니까 그렇게 똑같지 않은데 왜 그러지? 하실지 모르겠지만 도지코인 만들어지고 나서 시바이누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 같이 갑니다. 자, 여기서 보면 매수 신호가 나온 다음에 급등, 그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죠. 자, 마찬가지로 시바이누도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온 다음에 급등, 여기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온 거에 대해서는 제가 5월 달에 말씀을 드렸어요. 5월 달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제가 이 신호는 반드시 보고 있어야 된다. 단타를 하실 분들도 마찬가지고 매수 타점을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이것만 아시면 정확한 타점을 보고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잠시 후에 또 이런 신호 어떻게 설정하는지 분명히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단타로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도 보면 참 재밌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트럼프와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정말 재밌어요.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 둘이 만나서 뻔히 보이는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머스크와 트럼프가 만났다고 하죠. 그죠? 자, 이럴 때 머스크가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 앵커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둘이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고 물어보거든요. 야, 그랬더니 머스크가 잠시 주춤거리면서 뭐 별 이야기는 없었고 트럼프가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난 그냥 듣기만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야, 정말 그랬을까요? 제 생각이 틀린 건지 모르지만 여러분 의견도 한번 들어보죠. 만약에 트럼프의 이야기만 듣기만 했다. 1번. 트럼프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했다. 2번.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010-8284-1524로 1 또는 2로 한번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로 해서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트럼프 관련해서 법원 선고가 있었죠. 자, 법원 선고가 있었는데 머스크가 트럼프 옹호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재선 시 머스크에게 자문 역할을 맡긴다고 하죠. 이 정도면 정말 끈끈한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트럼프가 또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180도 바꾸는 발언도 합니다. 그리고 대선 기부금도 암호화폐로 받는다고 하죠. 거기에 시바이누도 들어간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다시 한번 트럼프와 머스크의 끈끈함이 보입니다. 왜? 코인에 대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입장을 180도 바꿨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의 입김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렇죠. 머스크의 입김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분명히 나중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고문으로 머스크가 들어갈 수도 있겠다. 이런 이야기가 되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나옵니다. 머스크의 도지코인. 자, 3일간 1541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누가 들어왔어요? 고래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자, 드디어 고래가 들어왔습니다. 환영해야 됩니다. 자, 이 기사에서 보면 암호화폐 분석가인 알리 마르티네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고래들이 72시간 연속 매집에 나서면서 무려 1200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541억 원을 투자하는 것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시바이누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단기 강세는 고래가 주도. 최근에 고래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밈코인에 들어오면서 서로 간에 이쪽에서 한 번, 저쪽에서 한 번 이렇게 먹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앞서 이야기했던 5월 31일에 롱 포지션의 청산, 여러분 좀 이해가 가시죠? 단기간에 들어왔다가 청산하고 나간 고래, 그리고 이런 청산에 따라서 버티지 못하고 나간 개인 투자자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롱 포지션의 청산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다 나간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도지도 마찬가지고 시바이누도 마찬가지고. 자, 암호화폐 전문가인 알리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바닥이라고. 그러면서 도지와 시바이누도 계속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낙관적인 이야기를 하죠. 고래의 움직임 우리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린 차트상의 신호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잡아낼 수 있는 그 매수 신호, 여러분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자, 최근에 시바이누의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죠? 그런 다음에 매수 신호가 마지막 나오고 급등하는 패턴. 자, 그리고 지금 횡보하는 중에서도 계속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서 봤던 고래가 입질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롱 포지션의 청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해먹고 나갔다는 생각은 들긴 하지만 지금 아직은 덜 빠져나갔다. 그리고 아직은 남아있다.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물렸다고 제게 문의 주신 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면 절대 이곳은 물린 곳이 아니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고래가 딱하니 웅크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적으로 홀딩 하셔야 된다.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과 비슷한 똑같은 흐름을 가진 코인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릴 거냐면, 이 파란색이 이렇게 골드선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떡하니 나타났어요. 자, 자리 잡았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형태 어떤 코인이 급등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레이튼입니다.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냐면 여기에서 파란색 선이 골드선을 돌파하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떡하니 나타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떼어놓고 보니까 별로 이게 안 오죠. 자, 그래서 바로 옆에 놔두고 여러분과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파란색 선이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딱하니 나타났죠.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코인 여기도 돌파, 그 다음에 매수 신호가 떡하니 나타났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클레이튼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게 상승 초입기입니다. 상승 초입기에 대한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급하신 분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요즘 코인에 많이 물려 계시잖아요. 영끌까지 했는데 단기적으로 급등을 맞아야지 어느 정도 내가 살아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이 코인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고래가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모두 모두 매수하시면 고래는 판을 깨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라고 제 개인 번호 드립니다. 자, 근데 카톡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카톡 안 합니다. 카톡으로 한번 연결되면 계속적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톡을 안 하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만 받습니다. 010-8284-1524로 고래라고 보내시는 분들에게 이 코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지가 있어서 시바이누가 생긴 것은 잘 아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와 시바이누는 같이 갑니다. 자, 내일도 고래가 들어온 코인 찾아서 다시 영상 올릴 겁니다. 지금까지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